출근을 하니까 이렇게 택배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뭘까요? 마켓컬리. 다 마켓컬리네, 세 개 다. 와우. 하이, 진짜. 어우, 어우. 여기 냉장고가 생겼어요. 이제 채워 넣도록 할게요. 짜잔! 오늘은 오랜만에 시간이, 비는 시간이 좀 많이 있어서 혼자 셀프로 펌했어요. 저는 혼자 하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만큼 바짝 올릴 수가 있어가지고. 좀 무섭다. 이 눈을 똑바로 못 떠가지고 자꾸 아래를 보게 되네요. 죄송해요. 끌게요. 제품들이랑 기본적인 것들 샀어요. 젤리 베이스 넉넉하게 사놨고요. 요즘에 테디 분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되게 빨리 닳아요, 베이스가. 그래서 저는 약간 쟁여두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넉넉히 샀고요. 얘는 실버캡 또 하나 샀습니다. 친구가 샵에서 먹으라며 이 아이스크림을 대량으로 보내줬어요. <laughs> 정말 참 귀엽네요. 여기 밑에도 와우! 아이스크림 천국! 아이스크림 천국이 됐어요. 잘 먹을게, 보람. 고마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날씨가 진짜 좋고 배도 너무 고프고 아, 막 이것 와플도 먹고 싶고 냉면도 먹고 싶고 김밥도 먹고 싶고 오리고기도 먹고 싶은 느낌? 돼지예요. 뭘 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다는. 근데 일단은 페디 손님분들이 요즘 많으셔서 토우, 토우 샀고요. 그다음 양이 늘고 있어서 한눈에 보기 편하게 진열하려고 이렇게 아트 정리할 수 있는 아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꺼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달의 아트들을 옮겨 놓을 예정이고요. 어떻게 끼니? 음. 짜잔! 브러쉬들 새로 샀어요. 페디도 하나 쓰고, 음, 썩 부드럽진 않네요, 생각보다. 이거를 핸드로 쓰고 핸드에 쓰던 거를 페디로 내릴게요. 이거는 아트 붙이는 애들. 여기에 아트 붙이는 애들. 이게 자석이라서 딱딱 붙어요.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얘는 사실 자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를 테이프로 저기 판에 붙여주려고 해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저희 아트판, 얘는 이렇게 자석 형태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신상들을 여기다 놓고 좀 진한 것들을 저기 안에 넣어두려고 저것도 마련을 했어요. 이 차트판이 너무 꽉 찼길래. 그 다음 요 레이스는 사진용 천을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잡고 찍으면 요런 느낌. 이렇게 사진 찍는 거래요. 음, 생각보다 잘 안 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샀으니까 한번 최대한 활용해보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평스톤들이랑 그리고 평스톤들이랑 음, 꼬임 진주. 파츠 시킨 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시킨 건 아니고 다른 데서 시킨 거여가지고 그것들도 오면은 한번 정리를 싹 할 예정입니다. 네일 재료. 옷이랑 화장품보다 네일 재료가 더 좋답니다. 근데 저는 선, 누가 막 선물을 준다고 할 때 네일 재료로 받고 싶을 심정이에요. 그 정도로. 음. 재료 욕심이 진짜 많죠? 저는 약간 뭐든지 꽂히면은 되게 쟁여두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이거는 유행에 또 네일이 워낙 민감한 업종이다 보니까 유행하는 거 일단 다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고객님께서 이거를 하려고 기대를 하고 오셨는데 만약 그 재료가 없어서 못 해드리면 너무 아쉽기 때문에 지금 재료를 더 많이 사야 돼요. 끝이 없어요. 진짜 한 하늘에서 일억만 떨어지면 일억으로 다 재료 살 거예요. 좀 오반가요? 오늘의 점심이에요. 맛있겠죠? 비가 와가지고 뜨뜻한 국물 먹으려고 이렇게 시켰습니다. 먹게요. 아, 먹게요. <laughs> 먹을게요.